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전편에 이어서 애동제자 기도법, 자, 이번에는 전편에 계속 이어가면서 자, 몸주 신령님을 느꼈으면, 몸주 신령님을 찾았으면, 자, 이 몸주 신령님과 통신을 하는 방법. 자, 이 통신이 안 돼서 신령님들 말씀을 못 들어서 말문이 막히는 제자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런 제자분들 저한테 참 많이 오시는데, 이 통신이라는 것은, 자, 보통 우리 선생님들이 예전에 <laughs> 많이 말씀하셨던, 자, 뭐 화경이 보인다, 눈으로 다 본다. 귀신은 눈으로 볼 수 있죠. 신령님은 눈으로 못 봅니다. 또 귀로 듣는다, 귀로 안 들려주십니다. 자, 그러면 아니 이 선생님, 그러면 보여주지도 않고 들려주지도 않는데 점사를 어떻게 보라는 말입니까? 자, 우리 신령님들은요, 항상 본주 신령님과 몸주 신령님이 계시죠. 자, 최소한 몸주 신령님은 24시간 1년 365일 어디를 가든 이 제자와 함께 있습니다. 몸 안에 항상 같이 다니죠. 같이 계시죠. 자, 그러면 이런 분들 가끔 계시는데, 아, 제가 신당이 아니라서 점사를 못 봅니다. 물론 소음이 많거나 이런 데서는 점사를 보기가 어렵죠. 점사가 안 나옵니다. 제가 신당의 점상 앞이 아니라서 점사가 안 나옵니다. 이런 제자분들 좀 잘못되신 분들이에요. 이 점사라는 것은 언제 어디서나 내가 우리 몸주 신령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내가 운전을 하고 가다가도 나와야 되는 것이 점사고, 내가 밥을 먹다가도 누가 물어보면 나와야 되는 것이 점사고. 그런데 이제 밥을 먹는 도중에 점사를 보기 뭐하니까, 아, 조금 이따 연락드릴게요, 이러고 그냥 마는데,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신령님들이 점사를 어떻게 주시느냐.
손님을 앞에다 앉혀놓거나 아니면 이 전화로 예약을 하시거나 하실 때 저희는 지기로 받습니다. 자, 이분이 예약을 하신 분이 어디 몸이 아프시거나 어디 집안이 좀 시끄럽다, 집안 시끌시끌한 일이 좀 있다 이러면 그 전화 통화를 딱 하고 나면 머리가 굉장히 아파요. 그리고 몸이 아프신 분이 전화를 했다? 지기로 느낍니다. 몸으로 받습니다. 그거를. 똑같은 부위가 저희가 아파요. 예를 들어서 장이 불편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전화를 딱 끊고 나서 장이 막 속이 뒤집어지는 것처럼 속이 아프고 막 헛구역질이 나고 그런 증상이 나타나죠. 그리고서 이 점사는 직접 점사를 볼 때 어떻게 느끼느냐. 자, 이 가슴에서 올라옵니다. 가슴에서 느껴서 여기서 올라와서, 자, 이 머리에서 보여주시는데 이거를 화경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화경이라는 것은, 자, 꽃거울에 꽃화자에 거울 경자를 쓰는데, 정말 영화에서 보듯이 이런 이 거울을 통해서 야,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거기에 영화처럼 이렇게 쫙 펼쳐져서 보인다. 그건 아닙니다. 자, 이걸 왜 이 화경이란 말이 나오느냐. 이게 이제 애동제자와 그리고 좀 연차가 오래되신 우리 만신 선생님들, 이렇게 연차가 올라감에 따라서 이게 좀 시간이 보여주는 시간이 좀 틀려지는데, 이 애동제자들은요, 처음에는 한 0.1초, 0.2초 쓱 지나가요. 머릿속에서. 그러면 이 애동제자들이 착각을 하는 게 무엇이냐? 이게 내 생각인가? 자, 이런 반응은 왜 나오느냐? 내가 내 몸주 신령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생각이 나오는 겁니다. 아, 이게 내 생각이겠지? 본인이 점사를 보려고 펼쳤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생각을 나한테 주셨어요. 이게 점사입니다. 이게 점사고 이게 신령님의 말씀이에요. 자, 이게 이제 연차가 지남에 따라서 어떻게 변해가느냐. 시간이 조금씩 길어집니다. 보여주는 시간이. 자, 처음에 애동이 때 0.1초를 1, 2초를 보여줬다면 다음에는 이제 시간이 연차가 좀 한 1년차, 2년차, 3년차, 4년차 이렇게 지나다 보면 이게 한 뭐 2초, 3초씩 이렇게 보여줘요.
그럼 저희는 그거를 캐치를 해서 그걸 펼칩니다. 그 내용을. 그래서 연결을 시키죠. 자, 한 예를 들어보면 <clears throat> 제가 방송에서 점사를 보다가 뜬금없이, 저희는 방송에서 점사를 보면 라이브로 점사를 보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아무 얘기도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점사를 보다가 혹시 이 집안에 이 식당에서, 식당 주방에서 서서 막 이렇게 뭘 음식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누구신가요? 딱 점을 보시는 그분 어머니, 이걸 그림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이분의 질문이 뭐였냐면, 저의 진로는, 저는 어떤 방향으로 진로를 잡아야 될까요? 자, 점사를 보다 보니까 이분이 음식을 잘해. 그런데 집안 대대로 음식을 하시던 분이에요. 외가 쪽 조상님들께서 다 이렇게 음식을 만드시던 그런 분들이에요. 뭐 조리장도 있으시고. 그게 계속 전해져 내려오는 거죠. 그 실력들이. 자, 점사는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이것을 애동제자들이 캐치를 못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내 신령님을 믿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 신령님들은 처음에 오실 때 우리 애동제자들이 가장 많이 착각을 하는 것이, 신령님들이 처음에 애동제자한테 오실 때, 아, 우리 신령님은 참 대단한 분이시다. 정말 도를 많이 닦으시고 원력을 많이 쌓으셔서 정말 대단한 분이 오셨다. 점사를 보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조상할머니입니다. 조상할머니. 이 조상할머니가 처음에 오실 때 그렇게 도를 완벽하게 다 닦고 원력을 다 쌓아서 오시지를 않으세요. 그래서 이 기도의 중요성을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자, 기도를 밥 먹듯이 해라. 그리고 전환 기도 물론 중요하죠. 기도터에 가서, 용궁에 가서 기도를 올리고 산신에 가서 기도를 올리고 많이 다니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신령님들이, 몸주 신령님이 제자가 기도를 하고, 제자의 기도는 뭔가요? 공부예요. 제자의 기도는 공부입니다. 제자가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이 신령님들 또한, 내 안에 계신 내 몸주 신령님, 내 본주 신령님들 또한 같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제자가 기도를 하는 만큼 이 신령님들은 원력을 쌓고 도를 닦으시는 거예요.
그걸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자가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신령님들의 원력과 도를 닦는 척도가 틀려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첫째도 제자의 기본은 기도고, 둘째도 기도요, 셋째도 기도입니다. 저는 기도를 굉장히 많이 다니는 편인데, 기도를 기도터에 가서 오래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기도할 만큼만 짧게 하더라도 10분, 15분, 20분만 하더라도 자주 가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전환에서도 시간을 정해놓지 말고 하루에 3번이건 4번이건 5번이건 내가 어떤 게 떠올랐을 때는 바로 전환에 가서 무릎 꿇고 기도 올리십시오. 신령님들한테 질문하세요. 신령님 이거는 뭔가요? 할머니 저건 뭔가요? 할아버지 이건 뭔가요? 그렇게 계속 도를 닦고 원력을 쌓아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 신령님들 그렇게 원력을 쌓아 드려야 되는 거예요. 제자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죠. 애동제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말문이 막혔다고 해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말문 막힌 제자분들 저한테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한도 내에서는 언제든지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동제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다음 이 시간에 우리 애동제자 여러분들의 공부 더 좋은 내용으로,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